어, 너무나 쟁쟁한 선수님들이 많으셔서 좀 긴장도 많이 하고 했는데 진짜 그래도 제가 준비해왔던 거 한치의 오차 없이 처절, 철저하게 준비를 해갖고 이제 좋은 결과를 얻은 것 같아서 너무나 지금은 이제 한숨이 놓입니다. 하, 네. 그 음악 구성하게 된 거는 그냥 제가 일을 하다가 헬스장에서 들리는 음악이었어요. 이게 랜덤으로 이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어, 아, 이 음악이 뭔가 느낌이 있었다 해서 음악을 찾게 되고 그 음악에 이제 박자에 맞춰서 계속 자면서도 잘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계속 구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번 지난주 용인시 대회 때보다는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조금 더 운동량도 더 늘리고 좀 더 독하게 했거든요. 지난 무대를 봤을 때 제 자신이 만족을 못해서 한 삼 킬로그램 감량을 더 하고 나왔었습니다. 일주일 만에. 네. 저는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보다 더 대단하신 선수분들 많다고 생각을 해서 어, 작년에는 좀 뭔가 다이어트 강도보다 밸런스적인 볼륨감이 좀 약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서 많이 이제 준비를 했었어요. 그래서 일 년 동안 계속 꾸-, 꾸준하게 진짜 그냥 당연하다듯이 열심히 했던 것 같-, 같습니다. 어, 저는 진짜 저도 다른 멋진 선배님들 보면서 롤모델이라 생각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오고 열심히 대회도 나오고 했는데 이제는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를 롤모델로 삼아 주신다는 그런 후배 선수님들한테도 너무나 감사하고 지금도 변함없이 계속해서 이제 더 나아가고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 어, 그리고 저는 아, 아직 챔피언이 <laughs> 아닙니다. 저보다 더 지금 더 유명하시고 더 높으신 선배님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서 열심히 아직도 계속 올라갈 생각입니다. 저만의, 저는 운동 철학은, 어, 위치가 바뀌었다 해서 사람이 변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떠한, 어떻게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대우해주든 저는, 저는 저만의 그 있는 그대로를 그냥 하고 싶어서 위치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그 내 자리가 어떻게 바뀌었든 간에 저는 그냥 똑같은 정대진 선수를 남고 싶어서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네, 그게 저만의 철학입니다. 지금 다음 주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메인으로 준비하고 있는 나바코리아 대회가 있는데 어, 너무나 큰 대회예요. 진짜 대한민국에서 대표하는 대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더 일, 남은 일주일 진짜 잠 안 자고 이제 한다는 생각으로 후회 없이 어떤 결과가 나오든 나는 최선을 다했다, 이 정도면 됐다 하는 그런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. 네. 다양한 매체나 방송 활동도 나올 생각이고요. 어, 이제 여러 좋은 방향으로 괜찮은 컨텐츠로 또 이제 요즘은 또 뭐 유튜버도 많이 하고 좋은 영상들, 사람들에게 유익한 영상들을 많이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저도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으로 저를 보고 운동을 시작할 수 있고 운동이란 거를 알게 해주고 싶고 그런 거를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음, 물론 그쪽으로 좀 많이 생각을 해서 제가 열심히 노력할 생각입니다. 어, 일단은 제일 고마운 건 저희 어머니고요. 네. 항상 저를 위해서 많이 이렇게 챙겨주시고 이렇게 멋지게 낳아주셔서 건강하게 낳아주셔서 이런 결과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제 사랑하는 여자친구 끝까지 이렇게 불만 없이 투정 없이 제가 다이어트 하는데도 옆에서 같이 지켜주고 이해해주고 그리고 힘준 여자친구가 제일 너무나 고맙고 사랑스럽고요. 그리고 저희 팀 슈퍼바디, 저희 같이 대회 준비하고 같이 일하는 저희 식구들 너무나 변함없이 오 년 넘게 변함없는 그런 사람들이라서 정말 좋은 사람들이라서 그게 제일 저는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인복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.